안녕하세요.
민민티비의
민민남매 어, 크리에이터 첫 번째 영상입니다.
음, 네, 맞아요.
뭐 짓기를 할 거면요, 집 짓기를 할 겁니다.
연구소.
잘못하다가 이 편까지 나올 수 있지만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그거 싱.
뭐 지어야 되지?
그러게 오빠. 우리는 진짜 남매입니다.
네, 가짜요 아닙니다.
흔한 남매처럼 아닙니다.
나 물속에서 집 지을게.
땅, 땅. 난 땅에서 지우고 오빠는 물속에서 지워.
어, 음, 알았어. 스폰지.
어, 너, 너, 너.
어, 나나나, 어, 나나, 어, 나나, 어, 나나나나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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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안 맞네.
어, 나나나, 어, 나나나, 어, 나나, 어, 나나.
잠깐만, 물속 좀, 물속 좀 뒤져보고 배가 있는지 아닌지.
하지 마.
예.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잠깐만. 헐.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음.
뭔데?
요거. 예?
뭐 다시 올라와.
네.
나나나나나나, 어, 나나, 어, 나나, 어, 나나. 어이. 나 집중해서 하, 하겠습니다.
어, 네 개 없네. One, two, three, four.
three, four, five, six.
아닌데.
까,
까. One, two, three, four.
깡.
됐다. 요거랑 이젠 지어봅시다.
이제 지어봐야지. 아, 맞다. 표지판은, 아, 이쪽에서 지을 거거든요.
아, 안 돼, 망했.
전 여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인싸 된다, 이제.
뭔 소리야? 이 뭔, 뭔 멍멍 소리 하고 있어.
어, 나쁜 말 같아.
우린 이제 스타가 아니야.
차가 뭔데?
나도 몰라.
까, 까, 까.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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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뭔 소리야.
까!
안돼, 망했어. 나는 틀리, 계속 틀리고 있었어. 두 번째 편은 뭘까요? 맞춰보세요. 하지만 이 정답 여러분은 모를 거예요. 띠리리라 띠리리라. 자, 이렇게 했으면
아다다다다다다.
오늘은 다르게 지을 거예요. 음, 우리 얼굴 공개는 언제 하지?
음, 나중에 할 겁니다.
네.
어, 잘못 설치했잖아.
또? 오, 노, 노, 노.
노노, 어, 노노노.
노, 노, 노. 오, 노, 노, 노.
나 물속에서 공중으로 해서 지어야겠다.
어, 노, 어, 노, 노, 어. 물속으로 찍는 게 엄청 어려워.
특히, 특히 레일 설치하기 제일 어려워.
응. 막 부셔지고,
그러니까
응, 조심. 안전은 안전.
안전하게 지읍시다. 제발요.
네.
다치기만 해봐. 다친 사람 꼴밤 한 대 맞기.
응. 오빠, 우리 내일 아침에 그거 영상 찍 밥 먹는 먹방.
음, 먹방?
응.
먹방 할 거야?
어, 먹방하고.
그래.
오빠도 같이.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아침 먹방.
아침 먹방 그러니까 뭐 할 건데?
엄마가 주는. 오, 노, 노, 노. 오, 노, 노. 음, 음, 음. 좀비 피그맨을 뜨는 방법.
좀비한테 번개를 떨어뜨려라. 끝. 아니면 지옥에 가라. 끝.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삐, 삐.
엔지, 엔지, 엔지. 이럴 때 엔지, 엔지.
엔진이 뭐야?
엔지!
엔지.
잘못된 거야, 엔지.
어, 엔지.
어, 그저 물 막히다. 야, 물고기가 왜 여기 들어오는데?
삐, 엔지.
삐삐라고 해야지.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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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삐삐, 삐 해야지.
삐리리리.
이거 대박인데?
첫 영상.
우리의 첫 영상입니다.
어, 깨트렸어. 어우, 깨, 어우, 어우.
마크에서
가장 무서운 건
뭘까요?
전 알고 있어요.
뭔데요?
제일 무서운 건 다굴 공격이에요. 좀비가 다굴로 공격을 했다고 치면은
오빠 이거 봐봐. 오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안 보이지?
와우.
갈색 그거 안 보이지?
그러게.
근데 근데 보면 여기
오! 오, 잘 줬는데
이게 칭찬 언론 우리는 핵 인사가 되는 방법.
늘 안 알려주겠습니다. 저 사실 몰라서 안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건 바로 첫 영상이다.
는 아니고 뻥이다.
민민티 공기는 나중에
여기 나중에 이거
우리 연구소.
연구소까지는 아니어도 내 거 너무 작은데?
응. 괜찮다고도 괜찮아.
오, 그럴싸해.
누구야?
나,
나는
너? 너 안 봐서 잘 모름. 죄송, 죄송.
봐봐. 여기에서 갈색 그게 안 보이지?
아, 예, 빨리 따로따로 하는 게 따로따로.
짜잔!
울타리, 울타리.
띡띡띡띡띡띡띡띡. 피아노 치고 싶다.
아니, 이것은 빠바바바밤.
도레미파솔. 나 칠 수 있어.
아니,
딴딴딴 도레미파솔 도레미파솔라시. 나 도, 나 별 그거 칠 수 있어.
별빛
아니, 작은 별.
반짝 반짝.
아, 칠 수 있어. 피아노를 진짜.
해봐, 해봐.
손, 도, 도, 솔, 솔.
아, 하지마, 하지마, 차단하지마.
네.
미안하니까 하지 말아줘.
나도 봐봐. 나 뭐.
이번에 또 썰랑해졌네.
후이.
윙.
왜 따라하는데? 몰라. 왜 따라하는데? 몰라. 왜 따라하냐고! 몰랐다고! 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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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푹.
똑똑똑똑.
어.
똑똑. 숨.
강.
누구세요 해야지 오빠가.
누구세요?
없어. 윙. 똑똑.
누구세요?
없어. 윙. 똑똑.
누구세요?
똑똑.
누구세요?
똑똑.
누구세요?
똑똑.
우리 누구세요?
윙. 근데 너무 빨리 와서 들켰다. 이거든.
들켰네, 이놈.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좀 맞아야 돼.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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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삐삐삐.
엔진.
엔지, 엔지.
엔진. 엔진.
엔지. G.
강아지 같이 생겼지? 봐봐. 이렇게 기, 이렇게 딱 하면 진짜 강아지처럼 생겼어.
왜 강아지 만들게?
왜?
그냥 궁금해서.
어, no, no, no. 어, no.
얘 만든다고 하네요. 사실 뻥이고 아니었다고 했다.
진짜 만들 건데.
내 예측 틀렸다니.
찍찍 소리 알려줄까요?
그냥
마크 소리예요.
정답입니다.
난 강아지다네. 아이고, 난 강아지인지만 찍었다. 몇 살인 줄 알아?
몇 살?
백이십 살.
아, 그건 강아지가 아니라 개 아닌가?
가. 나 개인다. 근데 나 몇 살인지 알았나?
천이백 살이요. 근데 이미 돌아가셨네.
가.
<laughs>
가. 오빠 이거 애기 같지 않아? 애기 같지 않아?
응?
애기 안경발 애.
그거는 안정팔 뽀로로 아니니?
봐봐. 오빠 이거 봐봐. 따라라라. 내가 진정한 애기를 보여줄게.
아, 잠깐.
봐봐. 딴, 따따란, 따단, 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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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건 여우 아니니?
요거 같아?
잠깐만. 나 와봐. 나 와봐.
잠깐만. 야! 어디가? 네? 봤어.
와봐.
왜?
잠깐만. 어디지?
응.
김치 싸자고! 김치 싸자고! 아. 아니, 이것은 쓸모없는 거였네. 와우, 와우. 나는 와우, <laughs> 와우, 와우.
뭐를 꾸며야지 예쁠까?
뭐를 했, 어떤 걸 했다고
티엔티를 꾸미면 예쁘겠지? 여기서 터지면,
방송의 집은 날라갔습니다. 휘 되는 거지 뭐.
응. 소리 잘 지른다.
음. 하지만 먹을 게 없었다. <laughs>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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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방구 소리 듣는 거 엔지.
음.
<laughs> 아, 근데 화분이 어디 있어?
나 화분 어디 있는지 아는데.
어디 알려줘?
어? 화분?
아니야, 나 사실 알아. 바로 이 검색창에 있어.
여기!
아, 그렇군요. 참 기쁜 소식이다.
N, G,
삐, 삐.
B, B, N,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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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와, 대박. 완전 멋져.
와, 엄청 멋져.
성대모사. 더럽게 못하네. 어우, 더러. 아예 못하는 거니, 뭐.
첫 번째는 실패했다네.
빠라밤밤.
망했음. 또, 또 작으면 또 찍어야 돼.
응.
또 작으면 또 찍어야 돼.
그니까. 다 지었어.
박!
어?
박!
밥? 밥 먹어!
아니, 박, 비, 박!
밥, 어?
박!
밥? 혹시 삼인식? 아, 삼인식.
어.
어. 아, 박? 박민주를 보면서,
오빠, 나, 나 하나 꾸몄어.
뭐,
물고기. 꾸미는 것까지. 어? 아, 내 집에 와서 쏘지 마.
알았어. 야, 사라졌잖아.
안 사라졌잖아.
호! 야, 봐봐, 사라졌잖아!
봐봐. 아, 오빠, 할 거면 오빠한테, 오빠 집에다가 해.
잠깐만.
책상이 제일 예쁜 것은?
와, 놀아야지. 심심하니까.
어, 내가 진짜 실례였어.
내가 진짜 힐러였어.
어, 이제 내가 진짜
<laughs> 자, 힐러였어. 근데 왜 나와? 엔지 삐.
야, 내가 진짜 실례였어.
바본가?
이제는 왜?
그냥 요리로 하지. 먹을 거나 구해야지.
스펀지, 스펀지. 자기의 집 먹기 있습니다.
뻥.
어, 모르게 엔지 트론을 거렸어. 같이 엠에스엠알. 다 뜯어줘. 그럼. 응. 파닥파닥 거려서 죽고 있어.
확 대학살 중입니다.
아야, 아야, 아야.
하지만 저도 대학살 중입니다.
대학살이 뭐야?
학살?
응.
싱 하는 거.
떼지, 떼지, 떼지 같은 거?
아니, 퍽, 퍽 해서 깨꾸닥하게 하는 거.
싸다고? 싸다고?
아니, 퍽 해가지고 깨꾸닥하게 하는 거.
그게 뭔데? 나 모르는데.
깨꾸닥하게 하는 거.
아!
학살.
어, 오, 진짜, 이게, 진짜, 실내인 것 같은데. 아닐까. 어, 누구 화살 쓰는 소리 난다. 어, 빨리 안 걸리죠? 예? 렉 걸린다고요? 뭐라고요? 렉 걸린다고요? 또 작으면 해야 되는 걸.
아니겠지?
그러게. 또 작으면 망해! 도레미파솔라지.
이건 개인정보라 볼 수 없습니다.
왜?
오빠가 했잖아, 다 알아.
왜?
오빠가 했잖아.
아, 그래?
오빠 거짓말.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야, 울면은! 울면 이면서 지나가겠다. 막, 박민서님! 막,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나 이거, 나 이거 망가뜨릴 거야.
표지판 하지 마라. 야.
이거 한번 따보게. 잠깐만.
잘 가.
아, 잠깐, 상자, 상자.
초!
빠이빠이, 상자.
아무것도 없어. 내려.
음,
내려. 박민서!
응,
민서!
응, 응.
민서, 민서! 민서, 민서, 민서! 이제 다 지웠잖아.
이따가. 아니야, 안 꾸며서 근데 아직.
야, 빨리 해.
아직 다. 아니, 오빠가 나한테 괴롭히니까 그렇잖아.
아이, 빨리.
오빠가 진정 안 차리고 그렇.
아이, 벌써 이십 분 다 돼간다고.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네가, 야, 니, 난 다 했는데 네가 자꾸만 안 해서 그렇잖아.
아니, 오빠가 괴롭히니까 그렇잖아.
난 그냥 대학살이나 해야겠다.
오빠 이거 알지?
난 대학살 시작하지.
대, 아니, 햇볕은 쨍쨍 대머리는 반짝.
말고, 맞다.
알지? 햇볕은 쨍쨍 노리는 반짝.
쨍쨍 대머리는 반짝 얼렁까지 대머리에 참기름을 쏟아붓, 쏟아붓고.
알랑가지 대머리에 참기름을 바르고. 오빠는 다 됐어.
<laughs> 왜 다 됐어?
이젠 소개.
오케이. 네가 해.
자, 잠깐만. 잠시만요. 자, 이젠
나 아직 다 안 지었어.
그네 꾸미고 있는지. 아. 자, 우린 이젠, 이젠 우리는 집 소개를 할 거입니다.
응. 뭐 할 건데?
응? 있잖아, 오빠 곧 내 집. 오늘 치운 거. 아, 나 잠깐 깜빡하고 뭐 안 했어. 진짜 이게 실내였어. 오빠 왜 오빠 치사하게 오빠만 말 기다려?
예?
나도 기다려줘.
나 아직 다 못했어. 조금만. 일 분, 아니 일 분이래.
이 분만, 이 분만.
왜? 오빠가 못했군. 오콩. 됐다. 나 진짜 빨리 끝낼게. 아, 대나무도 됐으면 좋겠는데, 화분에. 어, 된다! 예.
어디, 어디? 음, 이제 동안 안 것 중에서 그게 제일 처음이었어. 네 집부터 해.
여기에. 아, 잠깐만, 나 아직 딱딱딱딱딱한 게 바닥. 됐어, 이젠 소개. 아, 나 옆으로 돼야 되는데, 방향이.
편집을 아버, 아버지가 할 거, 아니, 아빠가 할 거고요. 네. 누구 집부터?
잠깐만. 오빠지, 오빠지, 오빠지.
오케이, 오케이.
내가 찍는 거다. 자, 오빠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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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어, 여기 찾았다, 발견.
여기에서 이제 카트를 타세요.
자, 이제 마스코트라는 친구가 있네요.
여기요.
여기요! 아까 전에 기다리는 거 다 봤어요.
응, 나쁜 놈.
자, 이젠 타봅시다.
타세요. 먼저 타세요.
이것도 바뀌었네.
타세요. 타세요.
어,
타세요. 나쁜 놈.
됐다, 가자. 슝.
자, 왔어요.
근데 어둡긴 하네요.
어둡긴 한데 경치를 보세요. 경치가 끝내줍니다.
네.
그리고
잠시만요. 잠깐, 잠깐. 자, 여기 안에는
그리고 상 카, 카트 카트 있는 거 넣어주시면 되는 거고요.
카트. 어, 여기 나무를 심어놨네요. 여기 나중에 쑥쑥 자라서 이거 집보다 더 크겠네요.
집이 뽀개질 것 같아요.
<laughs> 그러게요. 제, 제 거. 아, 맞아.
음.
여기, 여기도 있었네요.
아, 잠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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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 소개.
이건 새로, 어,
이것 이것은 열, 안 열면 이런데 열면은
음, 이렇게 구멍 뚫려져 있고, 검은색으로.
이제
일단 올라가서, 고!
집으로
고! 자, 응.
차 타도 이거 카, 마인카트 차도 타도 되고 안 타도 되고.
두둥두둥, 아!
따단 따단.
자, 두둥두둥, 두둥둥. 짜잔!
오,
여기 대나무 심어놨고, 여기 물고기 피시 있고, 여기는 화로 있고, 여기는 상자 있고.
오. 안녕 물고기들아.
안녕! 박민기 안녕.
이 성대모사 실화냐?
여기 상자 큰 상자 세 개 하고요. 여기 화로 다섯 개 하고 사, 아니, 어, 이거 작업대 하나 하고, 이거 컴퓨터하고, 이거 대나무 심어놨고, 물고기 피시하고 끝입니다.
게임 넣어야지. 호호호호. 대나무. 넬름?
그리고 집, 집이 어떻게 생겼나고요?
저거 먼저.
보여드릴, 알았어.
내, 내 거는 그냥.
잠깐만요. 아, 맞다. 아, 아, 잠깐만. 자, 여기에서 야간 투시 물약을 먹어줘야 돼요.
아,
그러면 더, 네, 야간 투시 먹고,
안 그러면 어두워요, 어두워. 야간이 어디 있더라? 아, 가, 가, 먼저 가.
자, 하고, 여기 밑에 다 보여. 와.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띵띵띵띵, 띵띵띵.
방, 이제 민서 거. 오, 야간 투시 먹으니까 렉 걸려.
됐고요. 이제 가자. 이제 가고, 예, 집으로 이동. 제 집은, 어, 그렇게 생겼어. 여기 옆모습, 꼬리 모습, 여기 딱 보인다. 옆모, 오른쪽 모습, 마지막 얼굴.
후.
오빠 빼, 이거 다 알아.
야, 이거 니가, 니, 이거 니도 뺄 수 있어.
응. 아, 나는, 아, 짜증나게 하지 마.
호, 호, 예.
자, 아, 맞다. 자,
이제 여기서, 야, 이제 끝내자.
잠깐, 여기 마지막 끝나는 거로 이걸 타겠습니다.
맨 마지막으로 시,
좀, 시, 어, 왜 안 되지?
후.
서바이벌로 하겠습니다.
네, 전 크리에이티브로 그냥.
자, 서바이벌. 고!
<laughs> 이제 고.
고! 어, 출연.
끝!
끝!